안녕하십니까. 어드밴텍에서 임베디드 사업부를 <coughs> 맡고 있는 안동환입니다. 오늘 9월 말인데 추석 전까지도 엄청나게 날씨가 더워서 진짜 여름이 언제 끝나나 했는데 지난주부터 비 오고 나서 많이 시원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가 그 어드밴텍이 좀 어렵게 소프트웨어 파트너들이랑 함께 이제 그 AI, 로봇 AI 관련해서 저 세미나를 준비를 했는데요. 아마 내용이 굉장히 알차고 좋을 걸로 생각을 하고요. 제가 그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한 10분 정도만 임베디드 시장에서의 AI transformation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AI가 굉장히 화두가 되고 있는데 뭐 많이 얘기들 해요. 사람들이 이게 버블이냐, 진짜냐, 뭐 IoT 때도 그랬고 우리가 4차 산업혁명도 그랬고 많은 얘기가 있었는데 저희 이제 그 마켓 기관에서 분석한 결과는 2030년까지 그래도 738 billion, 우리나라 돈으로는 한 996조 정도의 금액이 시장 규모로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럼 AI가 뭐냐? 항상 우리가 얘기하는데 저희가 좀 간단하게 세 가지로 좀 정리를 했는데요. 더 나은 결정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거, 효율성의 향상, 그 다음에 새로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이러한 플랫폼으로서 세상을 바꾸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AI, AI 하는데 언제 어떻게 할 거냐, 이제 이게 화두인데요. 오늘 제가 좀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그 AI 하면은 다 아실 거예요. 뭐 오래전 1950년대 그 체스를 두는 그런 AI를 우리가 이제 공상과학 영화랑 많이 봤는데 그때부터 이제 개념이 잡히기 시작해서 AI라는 게 인공지능, 그 다음에 조금 더 나아가서 이제 머신 러닝, 많은 데이터를 넣어서 배울 수 있게, 그 다음에 그 데이터의 패턴을 이용해서 딥 러닝까지 이렇게 발전해 갖고 현재 굉장히 화두가 되는 AI가 되고 있습니다. 이 기반에는 사실 빅데이터랑 그거를 분석해서 AI, 경험과 예측으로 기업의 새로운 경쟁력을 줄 수 있는 그러한 툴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사실 제가 좀 정리한 자료인데요. 그 빅데이터로부터 온 AI 혁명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사실 저희가 이제 1차, 2차, 3차, 4차 산업혁명을 이야기하는데 저희가 가장 그래도 낯익은 산업혁명이 2차 산업혁명일 거예요. 왜냐하면은 우리한테 이제 그 대량 생산을 통해서 약간의 그 경제적인 풍요를, 그리고 모두 다 가질 수 있는 그러한 풍요를 줄 수 있었던 산업혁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그때 가장 기반이 되던 그런 원료라든지 원동력은 석유랑 화학공업이었습니다. 다 아실 거예요. 뭐 나이론, 그 다음에 비닐, 그 다음에 비료, 플라스틱 이런 것들이 이제 2차 산업혁명의 근간이었는데 저희가 이제 4차 산업혁명이라고 뭐 3차는 뭐냐, 1차는 뭐냐 얘기하지만 가장 중요한 이제 4차 산업혁명 때 저희가 이제 빅데이터라는 개념이 좀 나왔고, 그 다음에 그걸 이용해서 패턴을 찾고 인공지능이라는 그러한 개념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이 AI의 또 근간이 될 수 있는 미래의 그 산업에서의 그 경쟁력이 될 수 있는 게 이제 빅데이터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빅데이터를 가지고 어떠한 패턴을 가지고 또 우리의 경험을 이렇게 축적된 경험을 공유할 수 있느냐, 그거에 대한 이제 혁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그 AI가 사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50년대부터 계속 이야기가 됐는데 최근에 많이 가속화가 많이 됐죠. 그 왜 그런지는 뭐 더 잘 아실 거예요. 그 여기 세 가지를 썼는데 굉장히 많은 이제 데이터 IoT나 이제 connectivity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는 이제 데이터에 대한 수집을 할 수가 있고 엄청난 데이터를 지금 사실 알게 모르게 다들 가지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수집할 수 있는 능력이 많이 늘어났고요. IoT를 통해서. 그 다음에 컴퓨터가 그 굉장히 이제 발전을 하고 있는데 좀 아시겠지만은 뭐 컴퓨터 옛날 CPU 기반에서 우리가 처음에는 뭐 이 AI로 쓰려 그러지는 않았지만은 그래픽, 그 픽셀을 관리하는 그래픽 카드, 이 그래픽 카드를 가지고 추가적으로 더 많은, 동시에 더 많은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스피디한 컴퓨팅 하드웨어가 나왔고, 그 다음에는 뭐 아시겠지만 여기 제가 뭐 나열한 거 말고 TensorFlow나 뭐 이런 거 말고도 이제 더 많은, 굉장히 많은 지금 AI open source 알고리즘이 이제 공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반에서 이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제 AI가 가속화되고, 요즘엔 또 AI 주라 그래갖고 주식도 많이 뭐 거품이라고 얘기는 하지만은 많이 지금 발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 또 거기에 어려운 점, 그러니까 그 어려운 점이 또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AI라고 얘기를 했는데, 자, 그럼 AI를 우리가 바로 적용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저희가 그 또 느낀 거는 이 AI를 하드웨어도 발전했고 IoT를 통해서 데이터도 많이 발생을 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그 플랫폼이나 인프라 기반이 갖춰졌는데 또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각 산업 분야에 AI가 적용이 되려면은 아시겠지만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있어요. 아시겠지만은 뭐 농업을 잘하는 분이 IT를 알 수 없는 거고, 또 어떻게 보면 의료, 의사분들이 IT를 알 수 없는 거고, 그래서 사실은 굉장히 큰 어려움이, 야, smart agriculture, 그래서 스마트 농장을 만들자 그러는데 뭘 스마트로 해야 될지, 우리 이제 인프라는 다 갖췄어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데이터 분석도 할 알고리즘도 있고 하드웨어도 있고 뭐 빅데이터도 가지고 있는데 뭘 해야 될지 모르는데, 이럴 때는 전문가들이 같이 협업을 통해서 저희 그 이런 플랫폼을 같이 AI 플랫폼을 만들어야 되는 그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예를 각각 드렸는데 각 영역의 이제 집단, 전문가 집단들이 파악한 페인 포인트를 통해서 만드는 솔루션이 필요로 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혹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는데 저희 그 농업 쪽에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그 드론이 요즘에는 그 수박 농장을 이렇게 스캔을 합니다. 그 스캔을 하면은 수박에 줄 생긴 걸 보고 아, 올해가 이 흉년이냐 풍년이냐, 뭐 밭은 많이 있는데 야, 여기 약간 가격을 조정하기 위해서는 더 생산을 해, 더 심어야 되냐 말아야 되냐 이런 결정까지도 할 수 있는 그러한 스마트 농장이 이제 발전이 돼 있는데, 그거는 제가 절대 드론이나 카메라 업체, 그 다음에 영상 처리 업체들이 하는 게 아니라 그 농부들이 이런 지식이 필요로 하기 때문에 그런 게 접목이 됐을 때 최종적으로 이렇게 IoT에서 AI 시대를 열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메디칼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시겠지만 엑스레이를 찍어갖고 뭐 우리 명의라 그 의사분들이 10,000명, 2만 명, 3만 명, 4만 명 평생 본 그 엑스레이를 보고 진단을 결정을 내렸을 때 그거에 대한 데이터를 모아서 그 사람이, 그 의사분이 결정한 그 포인트를 찾아서 패턴을 찾아서 이러한 알고리즘을 만드는 것, 이런 것들이 필요하기 때문에 항상 IT 혼자서도 안 되고 그 다음에 산업 분야에서도 뭐 전문가들도 IT의 협업이 없으면 안 되는 그러한 디지털 전환 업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사실 또 그러한 여러 가지 전 페이지에 말씀드린 대로 엣지 AI에서 뭐 적용이 어려운 점이 또 다시 한번 나열을 시킨 건데, 뭐 모델의 복잡성, 뭐 AI의 퍼포먼스, 전력 소비, 운영 보안, 배치 뭐 이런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어려운 점을 오늘 오신 분들이나 소프트웨어 우리 그 좀 이따 발표해 주실 분, 그다음에 그 하드웨어 강력한 하드웨어 파워를 가지고 있는 엔비디아라든지 퀄컴에서 이제는 소개를 또 드리고 어떻게 솔루션을 적용할 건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여기 간단하게 저희가 이제 클라우드 AI랑 엣지 AI를 좀 분류를 했는데 너무 글자는 많은데, 클라우드는 사실은 이제 굉장히 큰 기반, 우리가 자연어라 그러는데 자연어에 대한 분석, 뭐 데이터를 올리면은 아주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서버 단에서 분석을 하는 거고요. 엣지 AI의 대표적인 내용은 이제 그 자리에서 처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얘기를 한다 그러면은 자율주행 자동차가 서버에 데이터를 올려서 아, 이게 맞냐 틀리냐 이렇게 해서 연결이 끊기게 되면 주행이 방해가 되기 때문에 그 상황에서는 항상은 자동차 내부에서 전체적으로 처리를 해야 된다. on-site에서 처리한다는 이제 엣지 AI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아주 큰 대용량의 빅데이터, 그리고 뭐 언어의 분석, 머신러닝의 모델 훈련 같은 경우에는 클라우드 AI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뭐 2024년도에 뭐 AI 테크놀로지가 하드웨어적인 부분에서 core, big tech 업체들이 많이 냈는데 아시겠지만 요즘에 CPU, PC 사시면은 뭐 14세대, 15세대 인텔 CPU부터는 NPU라는 기능이 달려 나옵니다. 그 뭐냐면은 작은 거 여러 개를 동시에 연산할 수 있는, 어떻게 보면 옛날에 그래픽 카드 여러 픽셀을 같이 처리하던 그러한 능력을 더 추가적으로 functional로 넣어서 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인텔 CPU도. 그리고 뭐 AMD는 워낙 원래 그래픽 카드를 하던 데니까 뭐 그렇게 나와 있고요. 그다음에 엔비디아 당연히 그래픽 쪽이나 이런 작은 데이터의 수천 개, 수만 개에 대한 처리를 CUDA라는 훌륭한 소프트웨어를 가지고 이제 구현을 하는 업체들고요. 단독적으로 NPU라 그래갖고 그냥 일반 CPU에 machine learning이라든지 AI가 필요할 때는 NPU를 추가적으로 장착을 합니다. 거기에 이제 추가적인 NPU 모듈이 있고 그 다음에 단독적인 또 그래픽 카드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뭐 보시면은 가장 TOPS가 높은 거는 그래픽 카드고 그 다음은 뭐 NPU, CPU에 integrate 돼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2024년에 지금 벌써 9월까지 왔는데요. 저희가 이제 1월부터 그 지금까지 관련된 AI 관련된 컴퓨팅 솔루션을 출시를 쭉 했습니다. 뭐 지금은 여기 나와 있는 제품들 대부분 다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뭐 각각의 그 사이즈라든지 그 각각 사이즈의 시스템이라든지 그 다음에 모듈 같은 제품들이 나와 있고요. 연말까지 또 내년에도 이 AI에 맞춰서 많은 제품들이 출시될 예정입니다. 예, 제가 말씀드릴 내용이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